카드 뒤집을래?
밀키트보다 더 간편하게 자, 후라이팬에 물, 기름, 야채 없이 자, 중약불에서 십 분, 십오 분만 조리하셔 끝나는 자, 아주 간단한 상품입니다.
나는 늘 일편단심. 근데 저번에
일본 온 것 같아. 밥 이렇게 많이.
뭐
멍멍, 멍멍이들 성향이.
아, 밖에 나가서 삼겹살 구워 먹겠네. 더운데.
안에서 구워 먹지. 냄새 너무 차네.
느낌 좋네, 털. 털만 남은 느낌?
모카야 산책할 거야? 또 안아달라 그럴 거야? 어떡할 거야? 캐티.
뭐야, 엄마?
까꾸.
저 점점 이렇게 내려오는 거야. 어, 내가 지금 힘이
왜 땡 안 하고?
빵인 줄 아나 봐. 빵인 줄 아나 봐.
다시.
다시. 모카. 모카. 땡.
아니, 모카야.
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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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뽀로로 에디. 냄새만 맡는 거 봐.
얘 뽀로로가,
얘 지금 얼굴 돌아가서 그래.
어머, 터진 거 아니야?
붙었어. 아니야.
마사지 받는 모카씨.
한이연. 침 좀 맞고 가세요.
어떠세요? 개운하세요?
이렇게 망가.
모카손 엘베. 오. 산책 나온 모카씨 무엇을 하시나요? 가자.
아, 지갑 따로.
네.
아, 사는 거 알고 있잖아.
안겨가는 모카씨.
사는 거 알고 있는 거 아니야?
모카씨. 모카씨 뭐 하세요?
더워서 탈진. 내가 이미 더우니까 얘가 뜨거워도 별로 <laughs> 안 느껴져.
어?
아, 이거 잡아.
줄이. 줄이 짧았어요.
영상 보는데 너무 시끄럽더라고.
이 가자. 가자 가자. 더워 더워. 자꾸 안아달래.
그냥 끌고 가.
가자 가자.
아, 가더라고. 내가 뛰니까.
정신없게 만들어.
빨리 가자. 지금, 지금 거의 다 왔어.
가자 가자 가자. 모카씨 어디 가세요?
지금 더워가지고 안 와달라는 걸 억지로 끌고 가는 중. 왜 그러세요? 살짝 보이게.
네, 외국 선수분들이 그냥
엄마 했어?
응.
이름만 들어도 아, 그 선수 이렇게 아는 그런 선수가 되고 싶어요.
어, 그러면 해외 선수들이
음.
왜 방해하시나요?
인터뷰에 왜 방해하는지.
왜 방해하시나요?
몰라요. 만져달래요. 이거 봐, 이거 봐. 할 수가 없어.
왜 그냥 자세요. 뭐 하시나요?
아, 왜 이래?
<laughs>
<laughs> 카드 뒤집으려 그래.
오, 그래도 너무 이쁘네. 아유, 이쪽이 바람이 좀 센 편인데 바람 맞으면서. 야, 너 진짜 이쁘다. 그때 몰랐네. <laughs> 이쁜 꽃을.
마지막 날이야?
잘 살아라.
이야,
아, 오늘 날은 좋은데 해무가 싹 꼈네. 와, 와, 저기도 너무 이쁘지.
키양아 찍혔다.
아, 소고기가 많이 들어가서.
모카야.
빨리 내, 내, 일로 와봐. 이거 몇 도야?
모카 잘 자요.
기다려봐.
<laughs> 나 누웠어 또.
그거 꺼, 꺼.
모카 자야 되는데.
핸드폰 끄고 몇 도인지 봐.
이십칠.
잘 자요.
귀여워.
<laughs> 완전 잘래. 가자 가자. 모카 가자. 가자 가자. 가가. 고고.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아이고 다리가 걸렸어. 여기까지 왔어요. 모카 고모 보세요. 냄새 맡게 막 바쁜 모카씨. 가자. 모카 가자. 모카 발이 꼬였어. 모카 고모 좀 봐봐. 이거 발 꼬였어, 발. 모카 고모 보세요. 모카가 보는, 오, 멋있는데. 모카 고모 보세요. 모카. 모카. 건너갑시다. 가세요. 집에 왔어요. 모카씨. 모카. <laughs> 갈까요? 모카씨?
에서 바로 나온대?
막 나오는데. 그 맨날 우리 사는 데 있잖아. 저, 저 마트 있는데 큰 슈퍼 있는.
폭풍우가 예상됩니다. 돌풍과 벼락을 동반해 취약 시간이 야간에 폭우가 집중되는 만큼 피해 없도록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월요일까지 예상되는 비의 양은 전남 해안과 경남 해안이 이백 밀리미터 안팎, 서울을 포함한 수도권과 충남, 호남, 경
그것 때문에 계곡 쪽으로 내려갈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거기 가는 길 중에 막 뚫린 곳 있으면 그쪽을 찾아서 들어가는 게 제일 베스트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 내가 어제 봤던 곳이 여기였. 제가 어제 봤던 그리고 방금 보셨던 해나의 아싸리 저 밑에서부터 트레킹해서 올라오는 방법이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쪽으로 갈 수.
민주당에 유리하게 숫자를 조작했었다고 비난했습니다. 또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이 제때 금리를 내리지 않아서 벌어진 일이라면서 미국이 그
아, 이게 벌써 나타나는구나.
모르시.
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유치원 때였어요. 생일이면 꼭 이름을 줘요. 전 그때부터 알았어요.
옥상이요? 지금 자살하러 갔다 이겁니까? 어, 미치겠네. 왜 하필 우리 학교에서? 올라가 보시래요?
일단 제가 옥상에 올라가 볼 테니까 교장 선생님이 일일구에 신고 좀 해주세요. 빨리요.
감독님, 저 일일구 번호 모르는데.
전화기로 일일구를 눌러 서울대 나왔다면서 그것도 몰라?
응, 걔 다 우스러져. 껍질이 없어서. 모카는 뭐 하고 있어요?
불쌍해.
안녕하셨어요. 너무 보고 싶었어요.
요즘 밝어. 고생하더니 덩치가 좀 늘었나?
내려오자. 어?
소주 재민이. 소주.
분수 보고 놀란 모카씨. 지금은 그림자 보고 놀라신 듯. 모카씨, 분수 무서워요? 모카? 분수 무서워요?
왜 이래?
사람 지나다니는 거 보나 봐. 우리가 안 가서 그런가 본데?
응.
갈까요, 모카씨?
어, 사람이다.
하하.
모카씨.
그 바빠.
뭐하고 있어요, 모카씨? 그네 타요?
되게 불편하게 <laughs> 앉아있는 기분?
<laughs> 응, 그러네, 자세가.
그지? 다리가 하체가 막 다 흘러내렸어.
더운가 봐.
응. 왜 이래 얘? 어디 보는 거야? 걸 찍어봐. 너무 귀여운데? 그지?
언니도.
너무 귀여워.
흘리는 것처럼.
하울링이네요. 아, 자기 아빠 생각나나 봐.
소리는 안 나.
어.
내 이불이 이러더라고.
배운 적이 없으니까.
그러니까 본능은 있는데 할 줄은 모르나 봐.
응.
엄마한테 안 배워가지고.
미니언이 다 보인다.
같아.
제발 해라. 조만, 아, 물 마시나?
물 좀 먹자, 이렇게 안 먹어. 어디 가요? 혼자 그런 거 아니야? 물 먹으러 간다.
긁는다 막. 자려고 그러나 보다.
이거. <laughs>
응? 집 만들었어. 언니 발가락 되게 냄새나게 생겼다.
지금 이불 덮어주니까 가만히 있어? 모카! 좀 먹으세요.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오, 그냥 갈까요? 모카 가요? 얘는, 얘는, 다른 애는 괜찮아? 히히. 모카 의정부역까지 왔어요. 가볼까요?
가시죠. 사람이 없어서. 시장도 왔어요. 선생님. 어, 여기는 좀 잡아줘야겠다, 고모가. 예. 시장을. 오세요, 일로. 어. 여기 앉아있자, 일로 와, 모카야. 어, 엔시티. 커피를 마시고 있어요. 모카씨, 인터뷰를 진행하겠습니다. 개만 보면 달려드는 이유가 뭔가요? 모카씨, 할 말 없으세요? 왜 개만 보면 달려드나요? 할 말 없으신가 보네요. 어떻게 해야 돼? 여기 지나가야 돼? 아, 여기 집 아니야? 아, 안타깝네요. 모르는 것 같네요. 또 돌아? 냄새. 아, 너무 예쁘다, 여기. 소고기 있어. 어, 너무 예쁘다, 그치? 모카야, 사진 찍어줄게. 그렇지. 모카, 고모 봐봐. 모카. 모카. 모카씨. 모카, 소고기랑 사진 찍어요. 이렇게. 모카? 모카? 예. 됐다.
이쁘지? 어떻게 생각해? 모카 어떻게 생각해? 모카야, 카메라 좀 봐봐. 이히. 오, 이제 집에 가고 싶었어? 응? 기다려. 팔이 못 잡어. 이제 갈 거야?
그래서 지금은 문 열고 나.
않고 절벽에 매달려 있어야만 했는데요. 이 같은 관광 안내소의 대처는 엄청난 논란에 휩싸였습니다. 그러자 관광 안내소 측은 로프를 타고 걸어다니면서 저게 뭡니까? 그냥 나사인가요? 밋밋해. 어, 저런 게 나사선이 없잖아, 없어. 네. 한두 개가 모이면요, 그게 힘이 크게 받으면 푹 무너질 수 있어요. 절벽 체험에 수많은 사람들이 몰려 꼼짝없이.
잠깐만.
못 먹어.
저번에도 은행에 했던 것 같은데. 일 단계 너무 쉽지. 일 단계 해볼까? 근데 너무
다 해줘.
실수?
다 써야지.
형이 언제 술 먹고 실수한 적 있어? 난 못 본 것 같은데. 도저히 이해가 안 되거든. 사람이야? 어떻게 나랑 제일 친한 친구랑 그럴 수 있어?
아, 그냥 한 번.
앉아. 빵! 빵! 아니, 빵! 빵! 아, 잘했어요.
참지 말고 그냥 울라고.
아빠, 나 코 봐봐.
어, 뜯어 계속 발라. 그러면 다음 주 갈 때까지.
이럴 때는 그냥 우는 거야, 선우야. 괜찮아. 울어도 돼.
어린이 보호구역에 진입했습니다. 서행하세요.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방지턱이 있습니다.
어, 양이 많네요.
성류가 인생 이래 내가 힘들어.
모카 우비 하나 사야겠다. 다이소에 팔어?
얘도 안 보이는데?
아니야, 저거는 보일걸? 앞에 저기 뿌얘져가지고.
왜 이렇게 막 원래 이거 잘하는 것 같은데 일부러 쳤지 나도.
모카? <laughs> 자기가 털어서 앞에 캡이 켜, 펴져 버렸네.
비가 멈췄다.
내가 커브.
모카? 모카? 모카?
모카야? 바빠. <laughs> 그림자 귀엽다.
물소리 나서 그런가? 빗소리 때문에? 모카? 뭐 하는지 들여다봐야겠어. <laughs> 뭐 하는데 막 그래? 자기가 바람이 불었으면 모카가 더 쳐다봤을 건데. 에, 내려온다. <laughs> 모카 비쳐, 거울에 저기 유리에.
여기 모카 봐봐. 잘 자요.
물 먹방하고 왔어. 발을 이렇게 하냐? 냄새 맡아. 잘 자요.